오, 좋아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나이스 버디! 와! 쌍버디! 와! 아, 핀 옆에! 와!
와!
그봐, 형, 이거 그림 만들어야지. 이게 그림인데. 아!
나이스 파.
맞습니다.
아, 너무 안정된 작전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 나이스. 그만큼 이 준결승이라는 것이 굉장히 압박감이 좀 있네요.
나이스 파.
아쉽습니다. 아, 좋은 샷이 확실히 후반에 모이 풀리네요.
<laughs> 아이고.
분량을 다 만들었습니다.
예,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버디 4개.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3라운드 준결승전 1대1 데스매치 드디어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이제 결승행 티켓을 따낸 선수가 결정이 됐죠?
아, 맞습니다. 먼저 레이크 코스에서 경기를 펼치신 메달리님과 림킬러님 두 분 중엔 결승에 진출하신 분은 메달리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예상대로.
근데 예상을 하긴 했지만 굉장히 치열했다고 들었어요.
근데 호흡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자, 그리고 이어서 밸리 코스에서는 강성진 선수 그리고 힐링골프 석하 선수가 같이 플레이를 했는데요. 네, 밸리 코스에서는 강성진 선수가 진출했습니다.
사실 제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우리 석하 골프가 약간 실수가 많았어요.
더 슬프다.
네.
맞습니다. 초반에 이 힐링골프 TV의 석하님이 실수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사실은 더 빠르게 경기가 끝날 뻔했었어요. 근데 중간서부터 치고 올라오셔가지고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자, 마운틴 코스에서는 우리 조백균 선수와 홍인규 선수가 대결을 펼쳤었는데 이 마운틴 코스의 승자는 조백균 선수로 결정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재미없게 했구나. 뻔하게 했어.
저희 9홀에서 끝났어요.
야, 홍인규.
그리고 5월부터 제가 안어로 계속 치고.
오!
별명이 생겼어요. 조 말고라고.
아.
조백균 선수를 긴장하게 만든 홍인규 선수.
저는 오늘 할 일 다 했습니다. 집에 가서 고기 반찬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함께 또 오늘 탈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림킬러 선수, 석하 선수 그리고 홍인규 선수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한 5번 홀, 6번 홀 정도에서 끝날 것 같았는데 그래도 공이 잘 맞아서 아버지 같은 메달리님과 아빠와 아들 컨셉으로 둘이서 데이트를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레슨하셨나요 혹시?
아유, 레슨 제가 안 받죠. 네, 레슨 받다가는 졸려요. 잘 수도 있어요.
네.
네, 자면 안 되기 때문에 쳤어요.
딱 둘만 공을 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두 분이 호흡이 굉장히 잘 맞았나 봐요.
네, 공도 잘 맞고 호흡도 잘 맞고. 네.
석하님의 입장을 들어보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초반에 몸이 풀리지 않았다는 핑계로 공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3다운으로 끌려가다가 백돌이들의 희망이기 때문에 절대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그래서 이를 악물고 쳤습니다. 그래서 한 샷 한 샷 되게 신중하게 쳤고 그때부터 조금 몸이 풀리면서 제 샷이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이미 때가 늦었죠. 네, 왜냐면은 같이 몸이 풀리면서 정말로 이 평행선을 이어가는데 도저히 좁힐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래도 오늘 제가 정말 존경하는 우리 강성진님과 이렇게 라운딩을 했고 그다음에 네네.
최고의 골프 매너를 갖고 계세요. 아주 굉장히 동반자를 배려하는 고급 골프를 지향하는 우리 힐링 골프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홍인규 선수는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네, <laughs> 한마디 하세요.
우선 다 피했던 메달리 형도 골프 25년 차도 피했던 조백규님과 제가 맞서 싸웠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좋고 우리 성진이 형은 또 연예인 희망인 만큼 꼭 우승 해봤는데 그렇게 막 매섭진 않아.
그래.
<laughs> 해볼만해.
통화해.
형, 연예인의 희망 그렇게 매섭진 않아.
특별히
다 소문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멋진 경기를 펼치신 우리 림킬러님 그리고 석하님 그리고 홍인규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골프 유튜버가 잘 돼야 됩니다.
화이팅!
이제 정말 마지막 결승전만이 남았는데요. 과연 최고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번 파이널 라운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파이팅! 파이널 파이팅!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자, 됐다, 됐다.
나이스 버디!
우와!
해냈습니다.
이야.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